오늘 상 많이 준비했는데 상 몇 개 탈 것 같아요?
몰라요.
몰라요?
네.
금메달 몇 개 딸 것 같습니까?
아, 저 3개 따야죠.
금메달 3개는 땁니까? 아, 대단합니다. 규진 씨 연습 열심히 하고 있네요. 네, 오늘 상 몇 개 탈 것 같아요?
두 개 아니면 3개 정도 따야 해요.
2개? 아, 대단합니다. 화이팅! 아, 오늘 10대 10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몰라요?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지, 전부? 상 몇 개 탈 것 같아요?
한 개.
한 개? MVP도 있고 최우수상도 있고 이런데 넌 또 나타났어요?
네. 네.
오늘 상 몇 개 탈 것 같습니까?
한 2개 정도요?
두 개. 자신 있어요?
네.
화이팅!
네.
오늘 10대 10은 이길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이기죠.
당연히 이긴다고요? 아, 낙법은 어때요?
낙법 잘해요.
낙법 잘해요?
네.
매치기는요?
매치기요? 너무 잘하죠.
아, 그럼 상 몇 개 탈 것 같아요?
아, 너무 못하죠?
제가 한 3개나 잘 것 같은데?
3개는 탈 것 같아요? 오늘 잘할 준비 됐습니까?
네.
근데 준비 운동 할 때는 왜 맨날 꼰지로 가는 거예요?
어디요? 아니, 저는 사실 낙법 같은 거, 매치기 같은 거에 관심이 없고, 저런 이런 대회 같은 걸, 예,
뭐에 관심이 있다고요?
이렇게 금운동 이렇게 대전하는 걸 좋아해요, 제가.
검운동. 한도현 오늘 상 몇 개 탈 것 같아요?
몰라요.
몰라요? 총 4개 중에 금메달 몇 개 딸 것 같아요?
총 4개 중에 하나 딸 것 같아요.
하나 딸 것 같아요?
4개?
4개?
아, 4개란다.
4개 중에 4개. 자신감이 충만하네요. 허리깨치 한번 보여주세요. 아, 절하는 거 보여준 거 아니죠?
모릅니다.
매치기?
왜 몰라?
뭔지는 몰라도 메달을 딴다? 알겠습니다. 이게 로또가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얘기하지? 오늘 혼자 여학생이야. 자신 있어요?
네.
남자친구들 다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낙법을 제일 잘할 것 같아요.
낙법 제일 잘할 것 같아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제일 잘하는 건 뭐예요?
모르겠어요.
어? 그만 흔들어요. 카메라가 어지러워요. 1등, 오늘 MVP가 3명입니다. 오늘 하루 전체적으로 제일 잘하는 사람 3명을 뽑아요. 3명 한번 맞춰보세요. 황도빈, 또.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또.
우민이가 잡아주네.
이윤희. 아, 이윤희도 MVP 후보죠. 말을 안 들어서 그렇죠. 또 MVP, 또 누가 딸 것 같아요? 민준이까지 3명 MVP 예상. 아, 오늘 MVP 예상 선수인데 이태경 전체 다 잘해야지 MVP 타는 건데.
잘할 수 있겠어? 한강님, 오늘 10대 10 안 해도 매치기랑 낙법치기로 했잖아요.
뭐요? 알겠습니다.
어디 가세요? 기술을 잘할 수 있겠습니까?
네.
오늘 상 뭐 탈 것 같아요? 상 뭐 탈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상 타긴 탈 것 같아요?
네.
10대 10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길지 못 이길지는 모르겠지만 힘내서 한번 이겨볼게요.
아, 인터뷰, 1등 인터뷰입니다. 저 뭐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아유, 엄마 제가 꼭 이길게요. 엄마 제가 꼭 이길게요.
<laughs> 2021년 한가위 특별 유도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선수들은 각자 자기 위치에 준비해주세요. 자, 준비합니다. 준비합니다. 첫 번째, 출발! 카메라 잘 부탁드려요. 자, 잘했습니다. 통과. 오, 탈락. 자,
또 말겠어. 아빠한테 말하기.
통과. 자, 통과. 네, 합격입니다. 자, 바로바로 세팅하세요. 어휴, 하세요. 자, 자, 다음. 자, 자, 자. 아이고, 잘했습니다. 자, 출발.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 가져가세요. 자, 준비됐습니까? 이제부터 탈락자가 나올 것 같아요. 상자 4개씩이에요. 자, 출발. 오, 다시 하세요, 다시 하세요. 자, 탈락입니다. 이태경 유튜브 왜 되겠나요? 되겠어요? 되겠어요?
자, 출발. 오, 탈락입니다. 탈락이지만 유치부 1등이에요. 유치부 1등, 이태경. 자, 중학교 저학년 출발합니다. 자, 탈락. 오, 탈락. 자, 합격. 자, 합격. 중학교 저학년부입니다. 자, 합격. 자, 출발. 탈락. 합격. 자, 합격. 아, 약하게 성공. 약하게 성공. 약하게 성공. 깨끗하게 먹으면 조일이가 1등. 걸려서 먹으면 다시, 걸리면 2등입니다. 자, 출발. 자, 깨끗합니다. 1등. 조일이 1등, 연수 2등. 8개. 자, 상자 8개. 자, 출발. 탈락. 합격. 오, 대단합니다. 상자 8개. 아, 통과 출발. 상자 8개. 아, 탈락. 출발. 성공. 자, 출발. 성공. 또 성공이네요. 아, 실수를 하는군요. 아, 실패네요. 자, 그러면 안지훈 1등, 주상훈 2등, 오성훈 3등. 자, 시상하러 오세요. 한국 유치부 1등, 이태경 선수. 상자 몇 개 남았어요? 한 4, 5개 남은 것 같은데요. 축하합니다. 자, 이민정, 자, 유아부 1위, 장애물낙법 축하합니다. 자, 김민준 3위, 장애물낙법. 자, 황도빈 1등, 장애물낙법 초등학교 저학년 1등.
자, 장애물 낙법 2위 김현수. 자, 3등 윤도훈. 축하합니다. 드디어 하나 해냈네요. 자, 1위 축하합니다. 자, 주성훈 1위 장애물 낙법. 자, 3위 오성훈. 자, 차렷. 자, 경례. 자야, 자, 자기 자리로 돌아갑니다.